의회가 정상화되면서 매 회기 때마다 시정 질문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의사일정이 하루 줄어서 오늘부터 시작한다고 해서 저는 아쉽습니다. 제가 본의원이 알기로는 우리 의원들 중에 두 분 정도가 해외에 나가 있어서 또는 뭐 갔다 온다든가 이렇게 얘기해서 그랬대요. 그래서 저는 대단히 화가 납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의회에서 회기 날짜를 잡았으면 의회 참석이 먼저지 회의가 먼저입니까? 어떠한 경우라도 저는 이 책임은 분명히 의장한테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의원의 본분이 뭡니까? 진정한 의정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의회 참석이, 본회의 참석이 먼저지 저는 절대로 회의가 먼저가 아니라고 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의장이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의회를 더 미뤄서 정상적 의회를 할 때끔 하든지 했어야지 의회 회기일수를 줄여가면서 다른 의원들을 다 피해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의장님께서는 분명히 해명을 저는 요구하겠습니다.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제 5분 자유 발언의 제목을 바꾸자 합니다. 제목은 불통행정, 무능한 행정, 그리고 무책임한 시의원들을 네이버의 뒤통수로 시민들만 농락당했다라고 제 5분 발언의 제목을 바꾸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금강 1, 2동 지역구를 둔 민주당 김유석의원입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고유 명절인 추석이 있습니다. 성남시민과 지역주민 여러분, 그리고 시장을 비롯한 공직자와 동료 선배들께 방청석 기자단 여러분께 추석 인사를 드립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고 가정의 웃음과 건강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성남시 정자동 시유지를 네이버가 매입하여 사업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토지 매입 당시 성남시와 시의회 그리고 100만 시민을 상대로 약속한 것을 이행하지 않는 사실이 모 신문사의 취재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성남시와 성남시의회 100만 시민을 네이버가 농락했다는 것입니다.
네이버는 국내 굴지의 인터넷 최대 포털 업체로 독과점을 이용하여 돈 되는 사업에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더구나 네이버 온라인 골목 상권을 침해하고 인터넷 생태교량 등의 논란과 국회에서 네이버에 대한 법률 제정 등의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현재 네이버는 비도덕적인 회사로 지탄이 되고 있습니다. 하여 본의원은 네이버를 집중 취재한 모 신문사의 기사 내용을 참조로 어떤 식으로 2004년에 성남시 시유지를 매입하고 어떤 특혜와 의혹이 있는지 알리고자 합니다. 우선 네이버가 정자동 땅을 매입하기 전 성남시 의원들이 그 회사를 방문했을 때 특혜를 주면 성남시에 많은 공헌을 한 것처럼 제안한 것 같습니다. 이에 성남시에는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에 의한 바로 네이버를 유치하기 위한 시유지를 감정평가의 수익의 토지를 매입할 수 있도록 성남시는 공유재산에 관한 조례 개정권과 공유재산 매도권을 성남시에 상정하고 절차를 이행하기 시작합니다. 2004년 9월 제1차 경제학회에서는 네이버가 제안한 내용이 미흡하다고 생각되어 부결 처리합니다. 그러자 네이버는 2004년 10월 성남시와 성남시의회에 네이버 벤처타운 추진 제안 또는 계획서를 75페이지 분량으로 김범수 당시 대표와 외 직원 명의로 제출합니다. 제안 내용은 요약, 프로젝트, 추진 등 6가지 내지 5가지의 소제목으로 이루어져 있고, 핵심 내용은 분당 판교 포위, 강남에 있는 벤처벨트 편성과 순이익의 5%를 성남시 하나의 중심의 사연을 약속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지역사회의 논란과 소신 있는 의원들의 특혜 의혹을 지적하지만 성남시 의회는 2004년 10월 19일 제1차 경장에서 통과시키고 본회의에 이후 2004년 10월 29일 날 본회의 투표를 거쳐서 가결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절차가 끝나고 성남시 유지를 네이버는 매입 절차에 들어갑니다. 2005년 당시 약 2,000평 주변 시세 2,500원보다 싼 평당 1,733만 원에 모두 346에 매입하였고, 이 정자동 노동자의 땅을 약 땅값으로 540원의 차익을 얻은 것으로 보인 듯합니다. 또한 이 부지를 주상복합으로 또는 아파트로 했다면 평당 4천에서 정자동 1층 상가가 현재 4천에서 4,500만 원 되니 더 큰 이득을 볼 만도 합니다. 특히 네이버가 벤처 설립이라는 명분이 없었다면 수의계약을 통해서 토지도 매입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당시 2005년 벤처 시설 부지를 매입할 취등록세를 면제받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2010년 2월 준공이라는데 네이버는 2005년 당시 매입금액 346억 원에 해당하는 4.6%의 취등록세를 가산금을 포함해서 20%의 가산금을 포함해서 19억을 납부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거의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사업으로 했다면 평당 2,500에 매입했다면 약 27억에 가산세 포함해서 내야 되지만 여기서도 약 8억 원의 이익을 본 것으로 보입니다. 세금에서도요. 또한 네이버는 벤처실로 온갖 특혜를 다 봤습니다. 2010년 2월 건물 준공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는 3월 22일 건물 명칭을 NHN 그린팩토리로 변경한 뒤 11일 뒤 경기도 벤처기업 지정을 반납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걸 볼 때 이미 처음부터 네이버 벤처시설이 아닌 본사 사역으로 사용하기 위해 치밀하고 은밀하게 회사와 공무원과 무책임한 시의원들이 공모하여 진행하지 않았나 하는 의혹이 듭니다.
이재명 씨는 칭찬당했다고.
그리고 네이버는 토지비뿐만 아니라 벤처기업 유치란 명분으로 건축물의 용적률을 일반인은 상상할 수 없는 특혜를 도왔습니다.
이재명 씨하고 이재명 통화하고 7개월
네이버는 2004년 10월 약 2,000평에 887.7%의 용적률 적용, 연 25,000평, 지하 5층 지상 23층으로 제안했습니다.
이재명도 생자가.
하지만 네이버는 8차례 설계 변경을 거치고 당초 계획과는 다르게 지하 7층 지상 28층, 더구나 1000%가 한도인데 용적률을 981.35%, 또한 건물 면적을 약 3만 평, 당초보다 23%가 커졌습니다. 또한 건물의 외곽도 바뀌었습니다. 네이버는 허울 좋은 벤처기업을 내세워 수의계약으로 싼 가격으로 매입하고 건축물도 1000% 한도에서 약 990%를 받았습니다. 특갑의 특혜로 준공을 하여 본사 사옥으로 사용하고도 있으면서도 성남시와 성남시의회에 약속한 것을 이행하지 않는, 즉 합법을 가장한 편법으로 성남시의회 그리고 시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네이버는 연간 순이익의 5%를 사회에 환원한다는 목표를 정해서 2004년 30억, 2008년 80억, 2012년 150억 등 구체적인 수치도 제시해놨습니다. 그리고 특히 성남지역 사회공헌을 위해 집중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본의원이 파악하기는 성남시에 낸 금액은 불과 약 2억 6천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이 또한 성남시의회와 성남시 뒤통수를 제대로 쳤습니다. 네이버가 말입니다. 더구나 네이버는 성남지역에 집중 투자하고 지역사회 활동 전개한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고용증대, 산학연계 협력업체, 고용증대 지역의 아이템 개발, 인접지원 시설 등도 제시했습니다. 이 또한 이행하지 않으므로 100만 시민을 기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같이 네이버가 성남시민을 우롱하고 기망한 책임은 불통행정과 무능행정, 영혼 없는 공직자 때문입니다. 특히 무책임한 시의원들이 책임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특정 사안마다 목소리 큰 시의원들은 제법하면 눈이 어두워 소신 있는 의원들을 음해하고 헐뜯고 시장을 상대로 정치적 흥정과 의혹 제기만 하지 성남시민은 안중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매각 당시 특혜 의혹을 제기하는 동료 의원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여 검증 과정을 거치고 이후에도 네이버가 약속을 이행하는지 감시와 견제를 했다면 과연 네이버가 성남시, 성남시의회 그리고 성남시민을 우롱하고 기망하고 있을까요? 더구나 네이버와 당초 성남시의회에 제출한 계획서 또는 제안서입니다. 이것이 그리고 성남시장과 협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 내용이 다르다는 사실을 과연 시의원들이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시의원들은 진짜 무책임하고 우리 자신들이 한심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민들은 본의원에게 너는 잘한 것이 있냐? 너는 똑같은 놈이라 할지라도 저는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바로잡고 진실을 시민에게 밝혀내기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장합니다. 네이버와 성남시 협약서는 시의회에 보고했습니다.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통과시켰습니다.
김유석 의원님 5분 주십시오.
이 내용이 다르고 이행도 하지 않으니 네이버와 성남시와 모든 협약과 계획은 원천무효입니다. 네이버의 행태로 750만 소상공인들의 전쟁을 선포한 것처럼 성남시와 성남시의회도 네이버와 전쟁을 선포해야 합니다. 묻고자 합니다. 네이버는 진정 성남시의회에 제안한 이 문건이, 이 제안이, 이 계획이 농담 또는 장난이었습니까? 시장과 체결한 이 협약서는 무슨이었습니까? 성남시 행정이 우습게 보입니까? 특히 이 기사 내용 보다시피 지속적으로 집중 취재하고 있습니다.
김유석 의원님 시간 많이 지났습니다. 말씀 좀 마무리해 주세요. 이제.
이 제목도 있습니다. 네이버는 성남시민을 속였다고. 사업을 건축하기 위해서 성남시를 기망의 수단이었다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네이버가 진정성이 있다면 이 제안서나 협약서 내용을 이 내용대로 네이버는 반드시 성남시민에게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본의원은 시민과 시민의 이름으로 시장과 의장에 요구합니다. 성남시와 성남시의회 100만 시민을 기망하고 농락하고 우롱하고 뒤통수를 때리면서 엄중한 책임을 물어주십시오. 또한 당시 공직자와 시의원 그리고 회사가 토지 매입에서 준공, 건축 준공 때까지 뒷거래 의혹이 있고 특혜가 난무한 것 같으니 강도 높은 감사와 수사 의뢰도 요구합니다. 더구나 모 부시장께서 네이버를 방문했는데 근자입니다. 망신만 당하고 돌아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또한 사실을 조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와 비슷한 불통행정과 무능한 행정이 성남시 자체에서도 있었습니다. 성남 지방행정을 파탄낸 주요 3대 과잉투자 사업입니다. 시청사 건립, 공원로 확장, 은행동 주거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3대 과잉투자 사업의 장단점을 철저하게 조사하여 문제점을 찾아 다 했습니다.
김유석 의원님, 너무 깁니다. 네.
정책과 대안을 제시하여 다시는 이러한 행정이 성남에서는 반복되는 일이 없도록 위하여 조사특위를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정당공천으로 본의원이나 동료 선배 의원 여러분도 의정활동의 한계는 있지만 분명한 것은 잘못된 행정은 어떠한 당의 시장이라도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3대 과잉투자 사업 분명히 오류가 있는 정책이요 행정이었습니다. 본의원도 책임을 통감합니다. 당을 떠나 동참하여 의회의 바른 역사를 만드는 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